성체에 대해 궁금했던 10가지 물음. 성체의 형상은 어떻게 변화되어 왔나요? 미사 때 사용하는 누룩 없는 빵을 제병이라고 하는데 처음부터 지금의 형태였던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 초세기부터 일반 가정에서 먹는 빵을 성찬례의 빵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금의 제병과 같은 빵을 사용하기 시작하였는데 그것은 사용의 불편함에 따른 실용적인 이유여서였습니다. 동방교회는 대부분 일반적인 빵을 그대로 성찬례 때 사용하지만 서방교회는 파스카의 의미를 부각시키기 위해 유다인들이 파스카 만찬에 사용하던 누룩 없는 빵을 도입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일반 빵이 아닌 제병을 사용함으로써 초대교회 때부터 있던 오랜 전통인 빵의 나눔의 의미는 퇴색된 것이 사실입니다. 실용적 이유로 지금과 같은 제병을 사용하지만 성찬례의 빵의 나눔의 의미가 잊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처럼 미사 때 신자들이 같은 빵을 나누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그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의 몸에 동참하는 것이 아닙니까? 빵이 하나이므로 우리는 여럿일지라도 한 몸입니다. 우리 모두 한 빵을 함께 나누기 때문입니다. 성체를 영하며 예수님과 하나 될 뿐 아니라 이웃 형제 자매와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체를 모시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요? 예수님의 몸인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는 그 의미와 예식에 부합하는 영적, 육적 준비를 해야 합니다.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성체를 모시기 위해 준비하는 것을 공심제라고 하며 성체를 영하기 일정 시간 전부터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 역사상 여러 변화가 있었지만 현재는 성체를 모시기 1시간 전부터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는 것으로 합니다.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는 육적인 준비뿐 아니라 영적인 준비도 필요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성체를 모시기 전에 자신의 삶을 돌아볼 것을 권고합니다. 그러므로 부당하게 주님의 빵을 먹거나 그분의 잔을 마시는 자는 주님의 몸과 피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러니 각 사람은 자신을 돌이켜보고 나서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셔야 합니다.
중한 죄를 지었다고 느끼는 사람은 고해성사를 통해 용서를 받고 성체를 영해야 합니다. 그러나 위대한 성체 성사 앞에 권리나 자격의 명목으로서가 아닌 겸손한 백인대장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일정한 나이가 되었을 때 첫영성체를 하도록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첫영성체는 세례를 받은 사람이 처음으로 성체를 영하는 것을 뜻합니다. 교회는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에게 적정한 나이가 될 때까지 영성체를 유보합니다. 사리 분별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합당한 준비 기간을 거쳐 교육을 받고 성체를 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몸인 성체를 합당히 모시기 위해서는 그에 맞가진 믿음과 경건한 마음, 충분한 지식을 갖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10세 전후 초등학교 3학년 정도가 이에 해당됩니다. 신앙은 한 번의 세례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아이가 육체적, 정신적으로 성장하면서 동시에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 특히 첫영성체를 받도록 준비시키는 것은 부모와 교회 공동체의 매우 중요한 역할입니다. 성체는 하루에 여러 번 모셔도 되나요? 역사적으로 교회는 하루에 성체를 여러 번 모시는 것에 매우 신중하였습니다. 역사상 여러 변화가 있었지만 현재는 미사에 온전히 참여한다는 조건으로 하루에 두 번 성체를 영할 수 있도록 정하였습니다. 성체를 더 많이 모실수록 더욱 거룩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의 영성체로도 하루를 주님과 이웃과 일치하며 살아가기에 충분합니다. 성체는 녹여 먹어야 하나요? 씹어도 되는 건가요? 눈에 보이는 제병에 실제로 그리스도께서 현존하심으로 성체는 보통의 빵과는 다릅니다. 이런 이유로 오래전부터 성체를 씹거나 무례를 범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으며 손이 아닌 입으로 성체를 모셔왔습니다. 그러나 제2차 바티칸 공회 이후 쪼개어 나누어진 빵으로서의 성체가 강조되어 손으로 성체를 모시거나 씹어 먹을 수 있게 허용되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오래전부터 전해져 온 성체에 대한 신심과 공경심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미사 중 신부님이 모시는 큰 성체는 작은 성체와 다른가요? 미사 때 사용하는 제병으로 대제병과 소제병이 있는데 소제병은 일반 신자들에게 영해줄 용도로 사용되며 대제병은 주례사제가 거양성체 때 들어올리는 것으로 대제병은 성반 위에, 소제병은 성화반에 담습니다. 크기가 서로 다를 뿐 둘 다 같은 빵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빵의 나눔을 강조하기 위하여 하나 혹은 여러 개의 대제병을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 신자들에게 영해주기도 합니다.
성체를 감실에 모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본래 감실은 미사에 참여하지 못한 병자들에게 모시고 갈 성체를 품위 있게 보존하기 위해 만든 장소입니다. 성체를 보관하는 것은 교회의 오랜 관습으로 미사에 참여할 수 없는 병자나 임종하는 이를 위해 모실 성체를 보관하게 됩니다. 그런데 축성된 빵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현존 자체이므로 그리스도께서 현존하시는 성체에 대한 신심이 깊어지면서 감실의 성체 앞에서 흠승을 드리는 풍습이 생겨났습니다. 이를 성체조배라고 합니다. 따라서 감실의 목적은 성체를 보존하는 것뿐만 아니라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그리스도를 흠승하기 위한 것입니다. 성체를 감실에 모시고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주님께 조배를 드리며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은 그분과의 우정과 친교를 두텁게 하고 그분을 향한 사랑을 키울 수 있는 아름다운 신심 행위입니다. 성체는 꼭 미사 중에만 모실 수 있나요? 축성된 제병을 미사 후에 보존하는 이유는 미사에 참여하지 못한 교우들, 특히 병자와 연로한 신자들이 영성체를 통해 그리스도와 결합되고 미사의 희생 제사와 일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임종 직전에 있는 이가 하느님께 잘 가시도록 여행을 준비시키기 위한 영성체를 노자성체라고 합니다. 병중에 있어 공동체 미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에게 성체를 영해주는 것을 봉성체라고 하는데, 이는 병자가 주님의 제사와 교회 공동체에 연결되어 있고 형제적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성체는 가톨릭 신자들만 모실 수 있나요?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께서 구세주이심과 그분의 성체 안에 현존하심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미사 때 비신자나 예비신자가 참여할 수는 있지만 성체를 모실 수는 없습니다. 타 그리스도교 신자의 경우 지난 세기에 활성화된 교회 일치운동 덕분으로 과거와 달리 비카톨릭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성사 교류에 있어서 분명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동방교회에 대해서는 사도 계승의 힘으로 사제직과 성찬례를 갖고 있다고 판단하여 고해, 성체, 병자 성사의 경우 서로 교류가 가능하다고 가르치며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으로 갈라져 나간 개신교의 경우 세례성사를 제외하고는 다른 성사의 교류는 허락되지 않습니다. 개신교와의 성찬례 교류를 원칙적으로 반대하는 이유는 개신교가 성체에 대해 희생제사로서의 의미와 그리스도의 실제적 현존에 대해 의견을 달리하고 있고 성품 성사에 대한 부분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특수한 경우 곧 죽을 위험에 처해 있거나 집권자의 판단에 따라 그 필요성이 긴급히 요철된 경우는 성체, 고해, 병자 성사가 가능합니다.
올바른 성체 신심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미사 밖에서 이루어지는 성체 공경도 교회 생활에서 매우 중요한데 성체 공경이 성찬례의 희생제사와 연결되어 있음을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곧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하시기 위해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의 행위를 성체 안에서 만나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가 적극 장려하는 성체 신심으로는 성체 조배, 성체 현시, 성체 강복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그분의 품에 바싹 기대었던 것처럼 성체 조배는 성체 안에 계시는 주님과 깊은 내적 친교를 나누는 것입니다. 침묵 중에 그분과 대화를 나누고 조배를 드림으로써 우리를 향한 그분의 지극한 사랑을 체험하고 그 사랑으로 영적 힘을 얻게 됩니다. 감실에 모셔둔 성체를 제단 위 성광에 모셔두고 공동체가 함께 공적으로 조배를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를 성체 현시라고 합니다. 성체 현시는 사제가 성체를 들고 신자에게 강복하는 것으로 끝을 맺는데 이를 성체 강복이라고 합니다.